최근 심리학이나 교육학에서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말 중에 하나가 넌 이야예요. <laughs> 부모가 해야 되는 좋은 말에 대한 바른 인식을 하셔야 되는데, 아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고 사회의 구성원으로 건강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아니죠.
긍정적인 말도 저는 어떤 하나의 언어의 종류라고 생각해요.
음.
우리도 어른 돼서 만나보면 맨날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도 있죠.
그게 그냥 본인의 모국어인 거예요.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니라 한국어 안에도 여러 다양한 말이 있어요.
오. 오.
사투리가 있는 것처럼.
그러네. 부모님들이 너무 예스맨, 그러니까 다 오냐오냐 해주고 어떤 결핍도 안 만들어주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친구 때리지 말고 너가 대신 맞아라, 맞을 거면 하는데 요즘은 안 그러잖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부모가 해야 되는 좋은 말에 대한 바른 인식을 하셔야 되는데, 아이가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끼치고 사회의 구성원으로 건강하게 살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 아니에요.
음. 아니죠.
평소에 아이와 좋은 관계를 맺고 아이의 감정을 충분히 공감하되 옳고 그른 행동에 대해서는 당연히 단호하게 훈육을 해야 되는 건 이거는 같이 가는 패키지인데, 보통 두 개를 되게 분리해서 생각을 많이 하시고, 좋은 말을 해주는 거 애들 마음 읽어주고 그러니까 애들이 버릇이 없지가 아니라는 거를 꼭 일단 아셨으면 좋겠고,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건강하고 독립적인 인격체가 되게끔 하는 거예요.
음. 음. 음.
거기에 대한 결과도 모르고 이게 하면 나쁜 행동이라는 것도 모르고 어떻게 자기 감정을 해소하고 조절해야 되는지를 몰라.
음.
그러니까 부모의 역할은 네가 화가 나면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해야 돼 라고 대안적인 어떤 제시와 안내를 해주는 게 부모의 역할이지, 너가 소중하니까 넌 뭐든 할 수 있어는 궁극적으로 얘가 이십 대가 됐을 때 전혀 전략을 습득하지 못했을 거 아니야.
음. 음. 음.
세상에 화나고 실망스럽고 짜증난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때마다 어, 난 누구 때려도 되는 거야 그러면?
음. 음. 그럼요. <laughs>
그러면 안 되잖아. 평소에 좋은 관계를 맺고 좋은 말을 많이 해주고, 그리고 제가 훈육하고 혼낼 때도 네 편이기 때문에 내가 너를 훈육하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네가 엄마 곁을 떠났을 때 다른 어른으로 혼자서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는 게 엄마의 역할이야.
음.
우리 아이를 존중하면 다른 사람도 존중하게 돼요.
음. 음.
아이에게 존중을 가르친다는 것은 독립적인 인격체로서 존중하는 것을 가르치는 거고, 그런 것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아이 주변에 있는 모든 인간을 존중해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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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얘가 중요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싸그리 무시한다? 그거는 저는 이 아이를 존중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아이를 인격체로 존중한다면 누군가가 아이에게 건설적인 이야기를 했다.
음.
그러면 그거는 고마워야 되는 거예요.
음.
왜냐면 우리 아이가 바른 인간으로 커갈 수 있, 있도록 누군가는 그렇게 얘기를 해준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비난한 거예요.
음.
그럴 수 있잖아요.
음. 음.
당연히 부모가 아이의 편이 되어야 되겠죠.
음.
아이의 편이 되어야 된다는 건 상대를 무시하거나 멸시하거나 상대랑 싸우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아니죠. 음.
그냥 편이 되라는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 우리가 다 나를 좋아하고 나와 동일한 의견을 가진 사람들만 지낼 수 없어요.
음. 그럼요.
아이는 결국 혼자 살아야 돼요.
그래서 그 인간관계를 하는 것도 연습이에요. 해야 돼. 특히나 부모 밑에 있을 때 그런 연습하는 건 너무 값진 거예요. 그렇죠? 왜냐면 속상하면 돌아와서 안길 품이 아직 있잖아요. 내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을 헤쳐나가야 되는지를 부모가 가르쳐 줄 수 있고 안전기지가 되어줄 수는 있죠. 그러니까 해결사의 역할을 좀 내려놓고 얘한테 기술을 잘 가르쳐서 얘가 해결을 해야 되는 거고, 내 역할은 얘가 해결이 안 됐을 때도, 뭐 해결이 됐을 때도 돌아올 수 있는 어떤 품이 되어주는 그런 역할에 우리가 좀 더 충실해야죠.
내 아이를 존중하는 건 내 아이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같이 존중하는 거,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요즘은 다 그냥 외동으로 한 명만 나오고 너무 귀하다 보니까 사실은 그 아이의 주변까지 존중을 해야, 그래야 그 아이가 건강하게 클 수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그럼요, 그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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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그게 소유욕 같은 거예요. 그게 무조건적인 사랑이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아이만 소중하고 다른 사람 다 안 소중해. 그러니까 아이를 그냥 인간으로서 존중한다면 음. 아이의 환경과 상황을 다 존중한다고 봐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뭐 일하다 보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고 회사 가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잖아요. 세상엔 그냥 그런 일이 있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여야 되는 거지, 대신 다 해주다가 성인이 되면 어느 날 이렇게 뿅 하고 자기가 잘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인간이 가진 대부분의 모든 기술은 다 연습이 필요해요. 그거는 사회성도 마찬가지고 감정 조절도 마찬가지고 대- 말도 마찬가지고 연습 없이 얻어지는 건 없어요. 그래서 주도성도 어렸을 때부터 작은 것부터 걔가 할 수 있는 어떤 범위부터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고 하는 연습을 해야 성인이 됐을 때 더 선택을 잘하는 아이가 되는 거지.
음. 음.
이십 년 내내 내가 선택해주다가 너 이제 어른 됐으니까 네가 선택을 해봐, 그렇다고 자- 좋은 선택을 내리는 어른이 되는 게 아닌 거야. 아무리 내- 얘가 어리더라도 얘만 독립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나도 얘로부터 독립을 하는 연습을 서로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너무 올인을 하면 오히려 부모가 독립을 하기 힘들어질 수도 있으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부모님들이 막 이제 아이한테 막 넌 착한 아이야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부모님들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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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있죠.
이런 말들은 아이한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최근 심리학이나 교육학에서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말 중에 하나가 넌 착한 아이야예요. <laughs> 착한 딸 컴플렉스 이런 게 있잖아요.
어.
아, 왜 그 말이 부정적이냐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일단 착하다는 단어는 굉장히 모호해요.
음.
친절한 거랑 또 다르잖아요. 자기 일을 잘해야 되는 거, 성실한 거? 그것도 또 다르잖아요. 착하고 호구야? 뭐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착한 거를 내 말을 잘 듣는 것으로 되게 치환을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근데 부모가 정답이 아닌데 음. 자꾸 엄마 말을 듣는 게 좋다라는 것을 계속 주입하면 음. 얘가 성인이 됐을 때 아까 얘기했던 이십 대, 삼십 대 우울증 걸리고 일 안 하고 실직하고 그런 애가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때가 되면 부모는 방향을 제시를 못 해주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평생 부모 말을 듣는 거를 미덕으로 생각하고 살았어.
음.
근데 얘가 이제 성인이 됐어. 그럼 이제 누구 말을 들어야 돼?
음.
예전 같으면 회사에 들어가서 상사 말 들으면 됐는데 이제 그런 세상도 이제 끝나가지고 이제 드- 누구의 말도 들을 게 없는 거야.
음. 그쵸.
그럼 이제 그냥 길을 잃고 퍼지는 거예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부모의 말을 듣는 게 대단히 좋은 어떤 특성이라고 자꾸 강화를 하시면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착한 아이라는 게 그거 강화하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노래 있잖아요.
음.
산타 할아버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음. 어.
그래서 저희 집은 울어도 돼 이걸로 많이 바꿔서 부르는 크리스마스 때마다.
<laughs> 오. 맞아, 맞아.
그러면은 저한테 물어봐요. 그러면 어떻게 선물을 줘요?
음.
사랑하니까 주는 거지 걔가 내 말을 들었거나 착하거나 뭔가를 해서 주는 게 아니에요.
그렇지.
크리스마스나 생일 같은 거는 부모가 주고 싶은 거잖아요. 근데 왜 자꾸 거기에 조건을 달아요?
음. <laughs> 그러니까.
그러면은 기분이 나쁘잖아요.
음.
남편이 만약에 너 진짜 크리스마스 때 내가 이거 사줄 건데 한 달 동안 내 말만 잘 들으면 사줄 거야?
음. 어. <laughs> 그럼 진짜?
<laughs> 그러면서 매일매일 얘기해요. 반대 의견 얘기하면 너 내 말 안 들으니까 너 안 사줄 거야 하면은 저는 이혼각이에요.
어.
이 정도면.
그치.
<laughs> 그죠?
더러워서 안 받는다 이러죠.
그러니까 부- 애들은 그런 얘기를 못 하니까 부모가 계속 그거 그렇게 하는 건데 아이가 자기의 존재의 가치를 증명해야 된다고 생각하게끔 하는 행동이나 말은 결국엔 아이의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말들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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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존감이 되게 큰 축은 그냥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하는 거예요.
음.
존중하고.
음.
근데 그거를 가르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 부모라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하면 사회에선 아이를 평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아이의 존재 가치 그대로 그냥 사랑스럽다는 걸 알려주는 사람은 부모잖아요.
음. 음. 음.
너는 참 성실해 라는 말도 좋은 말도 계속 성격적 특성을 가지고 자꾸 칭찬을 하시면 그 틀에서 아이가 나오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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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는 순간 진화가 안 돼요. 그래서 착한 딸 컴플렉스나 뭐 장녀들이 우울증 걸리고 하는 것도 <laughs> 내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십 년 동안 넌 참 착해, 넌 참 성실해, 동생들 참 잘 돌봐 이러면 거기서 나오기가 어려워.
음. 음. 음.
내가 불행해도 그냥 그걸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성격적인 특성이나 뭔가 결과로 눈에 보이는 행동 말고 아이의 어떤 과정, 시도, 아니면 도전, 지난번과 다른 거 이런 것들을 위주로 칭찬을 해주시는 게 좋죠.
음. 음. 왜냐면 도전을 해야 실패도 해보고 성장도 하니까.
그쵸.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 도전을 애초에 하지 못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잖아요.
응, 그럼요. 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이 조건에서 생각되는 게 제가 초등학교 때 그냥 공부를 잘하니까 제가 엄마한테 협상을 할 수 있는 건 공부밖에 없는 거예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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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엄마는 한 번도 저한테 너가 뭐 하면 해줄게를 안 했는데 저 혼자 엄마 나 이번에 백 점 맞으면 지오디 콘서트 보내줘. 이걸 맨날 했거든요. 백 점 맞을 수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엄마가 단 한 번도 그 협상을 들어오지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저는 공부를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게 그런 조건이 없으니까 이걸 하면 내가 뭘 받을 거야 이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을 때 하고 <laughs> 재밌게 하고.
<laughs> 어, 어, 어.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럼요, 그럼요. 맞아. 맞아요. 어. 네, 이게 어려운 게 내적 동기는 쌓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음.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못 참고 그러는 건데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백 년 인생이에요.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이거를 허벅지를 찔러가면서 참아야 돼요.
음.
본인이 원해서 했다는 그 느낌을 계속 가져가는 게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그게 쌓여야 아 그래 내가 원해서 이만큼이나 해냈어.
음.
그게 자기 효능감에 되게 큰 축이 되고 어, 나는 마음 먹으면 무조건 할 수 있어.
그치, 그치.
그런 인식을 만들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아이에만 집중을 해서 그 아이의 변화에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어.
사실 이제는 정답이란 게 없는 세상이어서.
맞아요. 정답이 없어요.
네.
그리고 아이들이 예민하고 뭐 느리면 걱정 많이 하시는데 예민하고 느리다는 거는 환경이나 어떤 주변 상황에 대한 민감도가 되게 높다는 거예요.
음. 음.
그게 결코 나쁜 점이 아, 아니거든요.
음.
공감 능력이 되게 뛰어나다는 건 인간관계 되게 잘한다는 거고 주변 환경을 되게 잘 파악한다는 건 적응력이 장기적으로 높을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세상에 나쁘기만 한 성격은 없고 나쁘기만 한 기질은 없어요.
음. 맞아요. 음. 음.
그 기질과 성격을 나쁘게 바라보는 렌즈가 있죠. 제 키 작은 거랑 똑같은 거죠.
아.
만약에 제가 키가 작은데 어렸을 때부터 너 왜 키가 작아?
오.
막 먹어야 크지. 너 그렇게 키 작아서 뭐 할래? 옛날에 못난이 컴플렉스란 노래도 있잖아요.
음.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거기 보면 키 작아서 뭐 아무것도 못하는 것처럼 나오잖아.
음.
근데 제 키 작은 거에 대한 제 인식이 부정적이지 않으니까 아무 문제가 안 생기는 거예요.
음. 내가 잘났든 못났든 그냥 그 자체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럼요. 그러니까 그 막 이거 아니야. 제가 작다고 하면 아 그게 뭐 별 스트레스 받을 일도 아니야.
어. 어.
이게 아니라 그냥 뭐 그냥 그런 거야.
그쵸. 어, 그냥, 어.
<laughs> 너는 작아. 근데 목소리가 크잖아.
어.
너가 방에 들어가면 모를 사람 아무도 없어. 아무리 조그매도 말도 마- 잘하잖아.
음.
그렇게 됐고 저희 애도 이제 누군가 얼마 전에도 부끄럼쟁이라고 누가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음. 맞아. 음.
그래서 아, 우리 윤우 매력 포인트인데 아셨구나. 제가 그랬어요.
음.
했더니 윤우가 이제 어 막 웃더라고요.
어. 음.
근데 그걸 하시려면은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좀 더 객관적이고 긍정적인 시각을 갖도록 연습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음. 음. 그러면 이 바쁜 일상 속에서 말투를 바꾸려면, 좋은 말을 해주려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아, 그죠.
좀 그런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어렵죠, 어렵죠, 어렵죠. 긍정적인 말도 저는 어떤 하나의 언어의 종류라고 생각해요.
음. 음.
우리도 어른 돼서 만나보면 맨날 부정적인 말만 하는 사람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도 있죠.
그게 그냥 본인의 모국어인 거예요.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니라 한국어 안에도 여러 다양한 말이 있어요.
오. 오.
사투리가 있는 것처럼 어렸을 때부터 가정 환경 내에서 그런 말들만 듣고 살았어.
그러네.
우리가 영어 들으면 어색한 거랑 같은 맥락이에요.
음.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많이 듣고 많이 하는 거겠죠. 모든 언어, 어학 유튜브를 보면 똑같이 얘기할 거예요.
음.
많이 듣고 많이 하는 건데 아이한테 하는 것도 좋은데 거기까지 갈 것도 없어.
음.
우선은 내가 하루 중에 나에게 하는 말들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음. 음.
그 말들 중에 내가 요거 하나는 고치고 싶다. 내가 요거 하나는 내가 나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이다.
음. 음.
예를 들어 뭐 가연아 너 정말 잘하고 있어.
음.
아니면 여진아 너 정말 충분해.
음.
뭐 아니면 사랑해.
음.
그러니까 한 문장만 딱 픽을 하는 거야.
음.
그리고 그 문장을 하루에 한 번, 두 번, 세 번 무조건 한다.
음. 음. 음.
그거 바쁘고 힘들다고 하시지만 솔직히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애한테 당장 하는 게 어려우면 거울 보고 내가 나한테라도.
음.
영어 공부 많이 하시잖아요, 요새.
음.
근데 저는 영어 공부를 그렇게 하시면서 왜 긍정 언어는 공부를 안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어, 너무 좋은 말이다.
그러니까 이거는 가르침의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집에서 부모님들이 잘 안 하시면 애는 당연히 안 하고 얘가 나중에 어른 되면 똑같이 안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일단 입에 붙여야 돼요.
그쵸. 음. 내가 아이한테 그런 따뜻한 말을 해주지 못하고 있다, 관계가, 대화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하는 부모님들은 자신의 모국어가 뭔지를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음. 음. 음, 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이한테 되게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한다는 건 내가 나에게도 배우자에게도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고 내 원부모와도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한다는 얘기예요.
음. 음. 어떻게 보면 좋은 말도 있고 아이를 또 성장시키는 말도 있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지금 같은 상황에 쉽게 포기하지 않고 긍정적인 아이로 자라게 하기 위해서 부모님이 어떤 말을 해주는 게 좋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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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유아 때는 이제 무조건적인 사랑을 많이 주시고 아이가 이제 아직 언어를 막 배우고 있기 때문에 언어화하지 못하는 다양한 감정들에 대해서 부모가 대신 통역을 많이 해줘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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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래야지 그 언어들을 배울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 시기는 그런 시기인데 초등학교 이후에는 이제 질문을 많이 하는 걸 습관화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까 착한 아이랑도 연결되는 건데 엄마 아빠가 말했으니까 그냥 해.
음, 음, 음,
이렇게 하면은 아이는 당연히 회복 탄력성이 높아질 수가 없어요.
음, 음,
왜냐하면 회복 탄력성과 함께 손에 손을 잡고 가는 게 메타인지인데 내가 노력을 했어. 그래서 뭐 잘 안 됐어.
음,
근데 그거는 나라는 사람의 실패는 아니야. 그냥 시도했더니 이게 안 됐어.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른 시도를 해봐야지.
음,
아니면 내가 아직 익숙하지 않으니까 한 번 더 시도를 해봐야지. 이게 이제 메타인지잖아요.
음,
그런 메타인지가 잘 되면 회복 탄력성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회복 탄력성이라는 건 내가 넘어지고 실패해도 또 다시 할 수 있는 탄력성이니까.
음, 음,
근데 여기에 전제는 이제 아까 유아기 때, 초등학교 저학년 때 또 평소에 사랑과 어떤 믿음과 어, 내 편인 걸 다 쌓았을 때 얘기예요.
음,
그러면 이제 질문을 많이 해야 되는데 아이들의 의견을 별거 아니다라고 치우는 경우가 진짜 많아요.
음, 음, 음,
어, 내가 어른이니까 내 말이 맞겠지.
음, 음,
아이는 뭐 네가 뭘 알아. 이렇게 하면은 당연히 아이는 시도하고 싶지도 않, 않을 뿐더러 실패를 한번 했을 때 아, 아, 그럼 내가 잘 못하고 뛰어나지 않고 나는 뭐 실수만 하니까 나 그냥 안 할래.
음, 음,
시간적 여유와 마음적 여유를 두고 아이에게 심리적 공간을 확보를 많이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음,
얘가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당장 해결해주고 내가 당장 도와주고 뭐 내 의견대로 하고 이것보다 그냥 아이가 충분히 생각할 시간을 주고, 그래서 막 많은 사교육을 하고 하는 게 좋지가 않은 게 그렇게 스케줄이 타이트하면 아이에게 그런 여유를 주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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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조금 여유를 가지고 아이가 서른 살, 마흔 살에 어떻게 살지를 정말 계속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실패해도 일어난 아이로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그래서 아까 부모 말이 내면의 언어가 된다고 했잖아요. 이 질문들을 체화해서 나중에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본인이 본인에게 하-, 하겠죠? 쓰러졌을 때, 실패했을 때, 안 됐을 때, 아, 내가 아까 왜 그랬지?
음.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지?
음.
지금 기분이 어떻지?
음.
이러면은 내가 어떻게 해야지 감정이 나아지지? 이런 질문들을 스스로에게 이제 나중에 할 거 아니에요.
음.
그런 어떤 근간을 부모가 마련해 주는 거기 때문에 많은 질문을 아이가 당장 대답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생각할 거리를 많이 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음. 정서적 안정감을 키워주는 부모님들이 있을 텐데 이 부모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어떤 말이나 그 언어 습관이 있을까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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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서적 안정감은 사랑이죠, 사랑해.
음. 음.
우리나라의 사랑에 되게 인색하잖아요.
사랑해.
<laughs> 저는 어, 아이와 남편 모두에게 최소 하루 두 번, 아침에 나갈 때, 자기 전에, 그게 최소고 뭐 최대치로는 눈 마주칠 때마다 하니까 정말 자주 하는데, 애써 생각하지 않아도 아, 우리 엄마가 날 사랑한다는 걸 매일 알게 되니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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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정감이라는 건 내가 무엇을 해내도 해내지 않아도, 내가 뭐 이뤄도 이루지 않아도 누군가는 나를 무조건적으로 지지한다.
음.
가정의 안정기지는 사랑 위에 쌓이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근데 남편한테도 많이 안 하시니까 그냥 하세요. <laughs> 영, 영혼이 안 담겨도 영혼이 꼭 담겨야 돼요.
어.
저는 되게 이- 희한한 게 회사 다니거나 밖에 친구들 만날 때 영혼 안 담긴 얘기 안 하는 사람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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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하지 않아요?
<laughs> 그쵸.
밖에 나가면? 근데 왜 가족한테는 안 해요?
음.
왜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는 왜 안 해? 밖에 나가선 그렇게 영혼 안 담긴 좋은 말을 그렇게 많이 하면서, 그러니까 그걸 거꾸로 생각해야 돼.
그치. 음. 음.
그리고 그런 말을 많이 해야 또 그 사랑하는 사이가 계속 선순환돼서 가니까 그냥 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맞아. 음, 음. 부모님들이 어, 나 뭐부터 해야 되지? 할 때 아까 이 사랑한다는 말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셔도 좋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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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무조건.
음.
제일 쉬운 말인 게 마음은 다 있잖아.
음.
아이 사랑하시잖아요, 다.
음. 음.
근데 표현을 점점 안 하게 되고, 부부 관계를 연구한 연구 중에 긍정적인 언어랑 부정적인 언어의 비율, 부정적인 말을 안 할 수 없어요.
네. 음.
근데 이 비율보다 몇 배를 더 긍정적인 말을 한 부부만이 사이가 좋았다는 그런 연구예요. 인간이 살면서 갈등이 없고 뭐 안 싸우고 부정적인 말을 한마디도 안 하고 산다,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정적인 말을 덮을 정도로 더 많은 긍정적인 언어를 사용하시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
음. 음. 그럼 마지막으로 정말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실 어, 시청자분들에게 어, 뭔가 꼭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음. 우리가 행복하려고 사는 거잖아요. 행복은 막 춤추고 있는 것처럼 막 신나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나로서 만족스럽게 사는 거. 그게 행복이에요. 행복의 조건은 유의미한 관계예요.
수십 년의 연구를 통해서 밝혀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이에요. 인스타에서 스크롤링하는 그런 관계 말고 음. 대화가 되고 감정을 교류할 수 있고 서로 공감할 수 있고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유의미한 관계. 그러면 부모면 엄마면 행복할 수 있는 조건을 다 가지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행복할 수 있는 이미 경쟁 우위가 지금 있는 거예요. 나는 충분히 행복해질 수 있고 아이도 행복한 가정에서 행복을 아는 아이로 성장할 수 있어요. 결국에 우리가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생존하려고 하는 거라면 아이에게도 나에게도 행복한 삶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여진 소장님께 core value란?
사랑? <laughs> 저희 부모님도 저한테 자주 표현을 하시고 하는데 그 사랑이 제 삶의 원동력이고 그 사랑을 또 아이에게 또 주는 게 또 제 삶의 원동력이기도 해서 저의 core value는 사랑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소장님이랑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내 모국어는 뭘까? 그거 좀 점검을 해볼 수 있는 시간일 것 같고, 사랑한다 아니면 긍정적인 말, 이걸 우리 가족의 모국어로 좀 할 수 있게 그런 노력들을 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오늘 아이한테 어떤 말을 했지? 그리고 나는 앞으로는 아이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지? 이런 것도 한번 느끼신 점들을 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참 귀한 시간 내주신 윤준호 소장님 너무 감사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는 다음에 또 저희 이제 양육자분들의 어, 고민을 해결하기 위하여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Now give it to me.